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색 어색. 자, 109입니다. 자, 오늘은 지금 저희가 급하게 지금 퇴근 시간 다 됐는데 급하게 출고가 한 건 이루어져요. 자, 어떤 제품이냐? 자, 쿠팝 러거드라는 제품이고요. 제가 마포점에 있다가 고객님을 뵀어요. 그 원래 자토바이 사러 오신 거 아니었나요?
아, 예, 맞아요.
그죠?
출퇴근용으로 자전거를 알아보다가, 예, 예, 맞아요.
네. 아, 그래서 아까 매장에 오셨던 거구나. 근데 아까 자토바이 앞에서 막 서성이고 계시길래.
예, 예, 맞아요. 예, 사장님 갑자기 오셨어요.
그죠?
예,
그래서 아까 원래는 자토바이 V7이나 뭐 요런 거 보고 계시다가 구석에서 자꾸 이거 쿠팝을 보고 계시더라고요.
아, 예, 예.
그죠?
예, 맞아요.
아, 그래서 쿠팝이 마음에 드신가 싶어서 제가 빼드리고 대화를 좀 했었습니다.
예,
그러다가 목동에 요 버밀리온이라는 색깔도 있고, 버밀리온 색깔도 있고 이것도 한번 보고 싶고, 그죠?
네, 맞아요.
그리고 한번 타보고 싶어서 쿠팝을 결정하게 된 계기를 한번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일단 저는 출퇴근용으로 이제 탈 것을 보고 있었는데, 원래는 자토바이류를 생각을 하고 있다가 제가 자전거 도로에서 산책을 할 게 아니었어 가지고 스쿠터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은 있었는데, 근데 또 막상 자토바이를 보러 왔는데 생각보다 이제 제가 키가 작고 이러다 보니까 생각보다 이제 좀 이렇게, 예, 자전거들이 크더라고요.
네네. 아, 네네. 네. 아, 예. 아, 크죠?
예.
아, 그죠.
근데 이 쿠팝이 이 구석에 있는데 이게 디자인도 너무 이쁘고 크기도 저한테 딱인 것 같고, 예.
<laughs> 그죠?
그래서 사장님한테 좀 여쭤봤었죠.
오.
어떤지.
아, 저 오늘 아까 이 친구랑 영상을 찍었는데 남자들이 타기 정말 좋은 미니 전동 스쿠터 뭘까?
예.
쿠팝 1등이라 그랬거든요. 출퇴근, 뭐 레저 이런 쪽 말하는 거지.
네.
그러면 무조건 쿠팝. 무조건 쿠팝. 완전 쿠팝 짱. 미니 전동 스쿠터에 남성이 타는 걸로 따지면 one pick은 쿠팝. 무조건 쿠팝. 그 마음을 알고 오신 오늘 첫 번째 고객님이십니다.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뜻밖의 영광이라. 아까 근데 타보시니까 승차감은 어때요 혹시?
일단 저도 쿠팝을 좀 전에 본 적은 있었었는데 타이어 때문에 좀 걱정을 했었거든요.
네네.
예, 예, 약간 오프로드 타이어라고 해서 러거드 모델이.
오돌도돌. 네. 네네.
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오돌도돌한 느낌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오히려 서스펜션이 없는데도 그렇게 딱딱하지 않은 느낌이었었어요.
타이어 두께가 좋아서 그래서 그래요.
아, 약간 통통 튀는 느낌은 있었어요. 예.
왜냐면 방지턱 넘을 때 여기 <laughs> 이렇게 해야 돼서 그런 느낌이 있고, 그래도 엄청나게 불편하다 이런 게 있네요.
예, 예, 예.
소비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서스펜션이 없으니까 엄청나게 튈 거다.
서스펜션이 없어서 느낀 불편함은 없었던 것 같아요.
그래요?
예.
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고객님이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.
아, 예, 그거는 진짜였던 것 같아요. 저도 이게 아까 사장님께서 서스펜션이 앞으로 출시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저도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지금 타본 바로는 굳이, 예, 없어도 출퇴근하는 데는 크게 지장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그죠? 제가 왜냐면 이걸 출퇴근으로 타고 다니다 보니까 이 제품도 그래서 진짜 그게 메리트. 생각보다 코너 요런 코너도 재밌고 순간적으로 땅 쳐주는 느낌 괜찮잖아요.
예, 맞아요. 예, 예. 처음 탄 입장에서는 살짝 무섭기도 했었어요.
그죠?
예.
들린다고.
예, 예, 좀 이게,
아까 제가 뒤로 앉으시면 들려요 했는데 안 믿으셨잖아요.
예.
<laughs>
아니, 출발할 땐 괜찮은데 이게 돌리려고 이렇게 살짝 당기는데도 이게 힘이 엄청 좋더라고요.
그죠?
예.
아, 모터 출력이 딱 좋아요. 언덕도 엄청나게 잘 올라가서 요것도 되게 장점인 거라 저희가 조만간 그 영상 올라갔나? 28도까지 올라가지 이거. 엄청 잘 올라가요.
45도 경사면 거의.
근데 올라갈 때 벨벨벨 해요.
아,
근데 왜냐면은 올라갈 때 힘이 좋지만 뒤에는 힘이 줄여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.
예. 음.
한번 느껴보시면서 다음에 한번 또 들러주시면 그때 찐 리뷰도 시승 말고 타는 유저로서의 리뷰도 한번 남겨주시면 되게 고마울 것 같아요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. 아, 그럼요.
그래서 저희가 지금 조립 빨리 해가지고 배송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아닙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앞으로도 잘 뵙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희 오늘 쿠팝 구매하신 고객님의 리뷰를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더 노력하는 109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인사 같이 한번 하실까요?
예.
손 한번 흔들까요?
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